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해루질 하시는 분들 중에 워킹이 있고 스킨 해루질 하시는 분 있죠. 제가 한 번씩 뭐 해루질 영상을 찍는데, 최근에는 제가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영상이 없는 이유가 조과만 이제 잡는 전문적인 뭐 해루질 유튜버가 많다 보니까 뭐 잡는 거는 그렇게 올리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지금도 계속 해루질 하고 있고, 어쩌다 한 번씩 소통의 카페에 조과도 등록하지만 제가 또 개인적으로 해루질 카페를 뭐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해루질 용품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, 워킹 서해 쪽에 해루질 장비 쪽에 보면 요 메이커 트리톤이란 메이커가 좀 유명하죠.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은 트리톤에서 출시한 배터리 가방이에요. 하나는 부력이 제거가 된 가방이고, 이제 스킨 해루질 하시는 분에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, 하나는 워킹 해루질 하는 사람에게 사용할 수 있는 부력이 있는 배터리 가방이에요. 제가 뭐 바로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고 한동안 제가 많이 테스트 해봤는데, 기존에 엘프에서 이제 다이버 25,000, 15,000 이런 제품을 사게 되면 이 배터리 가방이 풀 패키지 사면 같이 옵니다. 기존 배터리가 이런 식으로 원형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배터리 쪽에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부력이 들어가 있죠. 그 등 쪽에 또 부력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배터리 하면 생각보다 이 부력이 상당히 크고, 또 스킨 해루질 할 때 잠수할 때 보면 솔직히 물 빠짐이 그렇게 원활하지는 않거든요. 그것도 상당히 잘 만들어진 제품이고 기본 구성품인데, 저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사용했었습니다. 엘프 거. 그거 좋아가지고 많이 홍보도 하고, 솔직히 엘프 거 펀딩할 때 저희 카페에서도 같이 펀딩을 진행하고 있고, 가방 좋아요. 몇 번 정도 바뀌면서도 우리가 사용하기 좋게 바뀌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가방을 끈 같은 경우 위험하니까 스킨 해루질을 하면서 다 인식의 끈 처리를 다 해놨습니다. 그 배터리도 이렇게 원형되어 있는 것처럼 딱 잡을 수 있도록 됐고, 이렇게 끈 같은 경우 저는 다 낚시줄 가지고 다 처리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썼고 잘 만들어진 가방은 맞습니다. 근데 이번에 트리톤에서 만든 배터리 가방이에요. 여기는 원형으로 돼 있고 배터리 들어간데 여기 사각이 돼 있는데, 엘프 배터리가 호환이 돼 가지고 나중에 이쪽에 넣어 보겠지만 들어가가지고 꽉 잡아줍니다. 그 저도 정말 운이 좋다고 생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, 이 배터리의 사각형 만든 걸 한 2, 3년 전에 제가 만들었어요. 대용량으로 뭐 여기는 50A짜리인데 상상도 못하는 중량으로 이렇게 만들어 사각을 만들어 놨는데, 그냥 기존에 엘프 워킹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사용하다 보니까 가방 수납되는 데가 좀 넓어가지고 어떻게 다이빙하면 머리 한 번씩 치고 하기가 되게 불편했는데, 이번에 트리톤에서 놓은 거 보니까 딱 맞아요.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요 가방은 여기 버클만 딱 잡아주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넣으면 바로 빠지게 돼 있지만 트리톤 거는 버클로 이렇게 잡아주지만 한 번 더 지지기로 여기 더 잡아줘요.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. 제가 사용을 해보다 보니까. 그리고 이 제품 제가 테스트 한다고 어차피 줄 작업 이게 줄 지저분한 거 다 제거했습니다. 여기 또 바늘 낚싯줄가 다 구매해 놨기 때문에 어차피 어떤 제품을 사시더라도 끈은 이런 식으로 단도리 하셔야 되고요. 이 부력 없는 가방은 스킨 하시는 분에게 위해 놓은 제품인데 좋은 게 요 측면에 보이죠? 배터리가 노출이 되지만 대신 망사가 돼 있어가지고 물 빠짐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요 바닥면에 또 구멍이 나 있어가지고 물 빠짐이 되게 좋아요. 정말 기존의 엘프 제품에 보면 요쪽에 바닥이든 측면이든 물 빠짐 자리가 없어요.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 제품은 일단 우리 스킨 해루질을 하는 사람에게 좋게 측면이고 바닥이고 물 빠질 수 있도록 해가지고 직접 덕다이빙하고 사용해보면 단순하게 다른 기능을 떠나서 이 물 빠짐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 상당히 도움됩니다. 그리고 부력이 여기에 없다 보니까 같은 배터리 들어가 있다 보면 덕다이빙하기에 영 편하고요. 그리고 영상에는 안 보일 건데 요 제품하고 요 제품하고 원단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솔직히 이렇게 하면 좀 기분이 좀 엘프에서 나쁠 수 있는데 엘프에서 사용한 원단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. 이 트리톤에서 나온 배터리 가방이 원단이 좋은 것, 전문적인 용어는 <laughs> 내가 이제 물어봐가지고 알고는 있는데 말씀을 드릴 것 같고, 일단 원단이 좋은 거 썼어요. 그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기능인데 엘프 가방에서 좀 아쉬웠던 게 인식 고리 부분이 걸 수 있는 데가 조금 부족했는데 트리톤에서는 생각보다 이렇게 고리 같은 거 걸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좀 많아요. 사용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필요한 그 이런 식으로 이쪽이나 이렇게 고리에 걸 수 있도록 돼 있어요. 이런 거는 상당히 잘 하셨고, 그 다음 기본적으로 제품을 사게 되면 트리톤 게 마음에 드는 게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랜턴 가방, 여기 어깨에 달릴 수 있는 이 랜턴 보조 랜턴 넣을 수 있는 이게 기본 구성이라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 보조 랜턴을 넣으시면 조까망에 넣을 필요 없이 여기에 딱 해가지고 보조 랜턴 여기다 한 개 수납이 가능하다. 이게 기본 구성품이거든요. 잘 만들었어요. 원단 좋다 뭐가 좋다 그거는 어차피 받아보셔야지 알 수 있겠지만 부력이 없어가 좋고 이 보조 랜턴 넣을 수 있는 이 가방이 같이 있다는 거, 그리고 엘프 거보다는 제가 봤을 때 확실히 원단이 좋고요. 그리고 뒤에 배터리 쪽에 물 빠짐이 좋아요. 이 부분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. 기존에 엘프 배터리 사용하고 있는데 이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? 이게 사각인데 분명히 그 의문이 들죠. 저는 사각 배터리이고 제가 DIY 한 게 운이 좋아가 딱 맞아가지고 너무 좋은데 이 용량은 어마무시합니다. 이 배터리 거의 2배 용량입니다. 요 기존 배터리가 50A 거든요. 이 제품이 스킨 제품인데 여기에 50A 배터리를 빼가지고 수납하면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구멍 냈고 이렇게 쪼은 다음에 양측면을 최대한 딱 당기면 배터리를 딱 잡아줘요. 그래가지고 여기 나중에 이 끈 같은 게 지저분한 거 단도리 해가지고 낚싯줄 가지고 여기 꾸며버려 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면 배터리가 안 흔들리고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F50짜리 넣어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 물빠짐은 당연히 효과를 보겠죠. 이쪽에 아까는 파란 거니까 잘 보이지만 여기 보면 물빠짐 망사, 여기 망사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배터리 가방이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계속 사용해보고 만족해가지고 영상 찍는 거 그래요. 만족 안 했으면 영상 안 찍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배터리 보조 랜턴 가방 같이 있어가지고 비상시 사용하기 좋고요. 한 가지 아쉬운 건 있어요. 좋은 제품만 있는 게 아니죠. 혼다 같은 경우도 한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요 부분에 밑에 링 고리는 있어. 근데 엘프처럼 저는 여기 이제 바클 DIY 해가지고 구매놨는데 이 끈이라도 하나 같이 넣어주셔야지 되는데 이 부분이 안 들어가 있어요. 이 부분이 왜 필요한지 일반 분들 모르는 분은 없겠죠. 스킨 해루질 할 때 벨트와 일체형을 시켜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 엘프 끈이 이게 있는데 이 트리톤에서 나온 가방은 이 부분이 없어요. 이 부분 아쉬운 거 말고는 크게 없습니다. 솔직히 전반적으로 이 제품 쓰다가 이거 바꾸고 나서 상당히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. 근데 굳이 이 가방이 안 떨어지고 멀쩡한데 이 제품을 트리톤 배터리 가방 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구매해가지고 잘 사용하시다가 이 배터리가 떨어져가지고 못 쓰게 되면 다시 배터리 가방 사게 될 때 한 번쯤은 생각해보면, 안 그러면 그때 사시면 후회 없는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제품도 상당히 잘 만들었는데 이제 이 제품을 보고 나서 만족도 이야기하면 트리톤 가방은 100점을 줄 경우 엘프 가방은 개인적으로 한 80점 정도, 그 정도 한 20% 정도 조그마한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. 특히 덕다이빙을 자주 하다 보니까 물 빠짐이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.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트리톤 가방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. 판매하는 사이트는 저 더보기 클릭하시면 구매할 수 있는 링크 같이 넣어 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